안녕하십니까. 서울 아산병원 발성치료사로 근무하고 있는 안대성입니다. 저는 대구사이버대 언어치료학과 일 기로 졸업하였습니다. 아, 전보다 많은 분들이 또 알아봐 주시고 또 찾아주셔서 요즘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 제가 이제 언어치료와 음성치료에 대한 그런 저변 확대를 또 많이 기여를 했다고 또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주 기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언어치료사를 졸업해서 여러 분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저는 음성언어치료사이면서 직업적 음성 사용자를 이제 훈련하는 어, 발성치료사로 이제 아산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직업적 음성 사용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아나운서, 싱어들, 특히 또 교사분들 같이 이렇게 목소리를 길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직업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기억나는 환자분 중에 목소리가 이제 자꾸 꺾이시고 음도 이탈이 굉장히 심하신 분이 계셨어요. 저하고 거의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아, 발성 치료를 하셨는데 한 사십 년 만에 고친 거예요. 그분의 평생 숙제였던 것들을 이제 해결했던 거죠. 아, 제가 처음에 이제 성악을 전공하고 음성학이나 음운론이나 뭐 언어학이나 이런 것들을 배우고 싶었는데 이것들을 배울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어, 대구 사이버대를 이제 발견하게 되고, 아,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발성이나 이런 쪽에 어, 공부를 하게 되면 이런 이론적인 부분이 굉장히 약했는데 그런 장애들을 공부하면서 오히려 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뭐 뇌에 대한 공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음성을 더 깊게 이해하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사실 제가 음성 쪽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갔는데 생각보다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또 장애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다양하고, 근데 그런 것들이 배울 때는 그렇게 초반에 엄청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제 박상희 교수님께서 이렇게 <laughs> 어, 시키셨는데, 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이제 이제 사이버로 공부하면 많은 것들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교재부터 강의하시는 그런 열정이나 이런 것들이 저는 지금도 그 모습들이 기억이 날 정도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죠. 어, 제가 이제 집필한 책은 이제 목소리 사용 설명서라는 책인데요. 아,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발성을 가장 쉽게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어, 집필하게 됐고, 그 책은 사실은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작업이 계속 들어갔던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떤 학문을 배울 때 음운론을 배우면 음운론에 대한 내용이 이제 정리가 된 거고, 음성치료에 대한 것을 배우면 그거에 대한 내용들, 사실은 이러한 커리큘럼 속에서 계속 만들어진 그런 책이죠. 졸업했을 때 사실 제일 남은 책이 사실 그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언어치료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사실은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죠. 왜냐하면 그 교과서 외에 트레이닝이나 이런 쪽으로도 이제 좀 관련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 치료하는 데서 좀 도움이 되는 편이고요. 음성치료사 선생님들과 공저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음성치료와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치료법을 그대로 이제 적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내년 초에 이제 다시 정식 이제 출간될 예정입니다. 전반적으로 사실 다 도움이 되죠. 도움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교양으로 들었던 수업조차도 제가 다 도움이 되니까, 무엇보다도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사이버대로 공부를 하면서 그 커리큘럼만 봐도 공부가 굉장히 많이 됐죠. 왜냐하면 학습 목차부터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짜여져서 지금 사실 제 책장에도 그때 배웠던 그 교재가 어, 책장에 꽂혀 있어요. 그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얼마나 교수님들이 많이 노력했는가, 아, 그런 거를 생각하고 저도 지금도 강의를 할 때 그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또 치료적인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어, 지금 요즘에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줌으로 회의를 하거나 이렇게 인터넷으로 공부하는 것이 되게 당연한 시대가 됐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생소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일 다 끝나고 열 시 이후에부터 이제 강의를 듣기 시작해서 새벽 세 시까지 막 그렇게 강의 듣고, 아, 그렇게 또 계속 그렇게 학교 다닐 때 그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정말 소중했던 기억이고, 아, 그랬던 기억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생각합니다. 언어치료학은 여러 가지 학문들이 합쳐진 아, 융합학문인데, 졸업을 하게 되면 그냥 배운 거 안에서만 이제 환자를 보려고 하는, 어, 것을 많이 봐요. 그래서, 어, 좀 배운 것을 기반으로 좀 더 창의적으로 사람을 좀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배운 거에서 자꾸 답을 찾으려고 하시는데, 아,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어, 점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학문이라는 게 첫 번째 만들어질 때는 다양한 부분에서 편견 없이 이렇게 합쳐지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합쳐지게 되면 틀에 박히게 되잖아요. 거기, 그래서 이제 치료를 어려워하는 처음 이제 임상하시는 분들이 그런 데서 이제 고민이, 음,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환자마다 다 다른 식의, 에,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 에, 그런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직도 이제 한국의 음성치료는 완전히 체계를 갖췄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한국형 음성치료를 어, 좀 더 완성시키는 것이 제가 이, 갖고 있는 그런 꿈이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어, 후배 음성치료사들에게 치료에 대한 경험이나 치료에 대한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대구사이버대학교 화이팅!